단독 임영웅 생일 앞두고 깜짝 선물 공개. 팬과 어머니를 위한 충격적인 선물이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다. 임영웅, 향기로 전한 사랑의 약속. 팬들과 어머니를 위한 50가지 향수 선물. 그 누구도 예상 못한 감동. 노래를 넘어 향기로 임영웅이 또 한 번 국민을 울렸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6분 30초 분량의 향수 제작 영상이 지금 팬덤과 온라인 커뮤니티, SNS 전역을 달구고 있습니다. 단순한 취미 영상일 거라 생각했던 이 콘텐츠는 예상과는 전혀 다른 감정의 폭풍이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묵묵히 50가지 이상의 향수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 남긴 짧은 한마디. 이건 팬들에게 드릴 제가 직접 만든 선물이에요. 특별하게 향기로 기억되고 싶어서요. 이 한 줄이 전한 진심은 수만 개의 댓글을 눈물로 물들였습니다. 향수 하나에도 영혼을 담다 팬들을 향한 임영웅의 깊은 철학. 임영웅이 이번에 공개한 영상은 겉보기엔 단순한 DIY 향수 만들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면 하나하나엔 남다른 집중력, 섬세한 손놀림, 그리고 무한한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작업 테이블 위에는 다양한 베이스 오일, 에센셜 오일, 계량 도구, 향수병이 정리되어 있었고 그는 마치 과학자처럼 한 방울 한 방울을 조절하며 향을 조합했습니다. 영상 속 임영웅은 말했습니다. 팬분들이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듯이 향도 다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누군가에겐 은은하고 따뜻한 향, 누군가에겐 청량하고 강렬한 향이 어울릴 테니까요. 이 말은 곧 그의 팬들을 대하는 철학과도 같았습니다. 단지 대중가수가 아닌 진심으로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 임영웅의 면모가 고스란히 드러난 대목이었습니다. 6월 16일, 누군가의 생일이 아닌 모두의 기념일이 될 것이다. 오는 6월 16일은 임영웅의 생일, 그는 늘 그래왔습니다. 자신의 생일에 선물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그리고 이번엔 그 마음이 향기로 표현되었습니다. 직접 만든 50종 이상의 향수. 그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전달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누구에게 어떤 향이 전달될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말합니다. 그냥 임영웅이 만든 거라면 어떤 향이든 소중해요. 이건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그의 시간과 사랑이 담긴 작품이에요. 아직 받지도 않았는데 벌써 눈물이 나요. 어머니를 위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향수, 변치 않는 효심.
영상 중간 임영웅은 유독 오래 손질하며 한 병의 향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화면 하단엔 짧은 자막이 떴습니다. 이건 엄마를 위한 향수입니다. 그 순간 팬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임영웅이 얼마나 어머니를 사랑하는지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 그는 무명 시절부터 한결같이 어머니를 언급해왔고 무대 위 수상소감에서도 언제나 엄마란 단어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그가 보여준 그 진심은 팬들 사이에선 또 한 번의 레전드 모먼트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꽃향이랑 아침 햇살 같은 느낌을 섞었어요. 엄마는 항상 나에게 햇살 같은 사람이니까요. 그 향수는 아마도 세상에서 단 하나뿐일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그것을 통해 아들의 사랑을 향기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체리 브라운 머리로 또 심장 저격. 그리고 다가오는 두 번째 정규 앨범. 이번 영상에서 또 한 가지 놀라운 변화가 있다면 바로 임영웅의 외모. 그는 새롭게 체리 브라운 톤의 머리색으로 등장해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이 머리 진짜 대박. 잘생김에 물이 올랐어. 향수 만들고 멋있고 이래서 어떻게 사랑 안 해요. 노래, 성격, 비주얼, 손재주, 무결점 인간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그리고 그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달 중으로 발표 예정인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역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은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이자 팬들에게 전하는 고백이라고 말했습니다. 향수와 함께 그가 전할 음악은 어떤 감동을 안겨줄까요? 결론, 향기조차 노래가 되는 사나이, 임영웅. 임영웅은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지 음원으로 히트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존재 자체로 위로이고 감동이고 예술입니다. 향기를 만들며 보여준 그의 손길. 어머니를 향한 따뜻한 배려. 팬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 그 모든 순간은 마치 한 편의 서정시 같았고 우리는 그 서정시의 주인공을 임영웅이라 부릅니다. 임영웅 씨의 특별한 향수 선물 영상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어떤 모습이 가장 감동적이었는지 또는 이번 앨범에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가수 임영웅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6분 30초 분량의 향수 제작 영상이 지금 팬덤과 온라인 커뮤니티, SNS 전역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취미 영상일 거라 생각했던 이 콘텐츠는 예상과는 전혀 다른 감정의 폭풍을 몰고 왔습니다. 그는 말없이 묵묵히 50가지 이상의 향수를 직접 만들었고 영상 말미에 남긴 짧은 한마디, 이건 팬들에게 드릴 제가 직접 만든 선물이에요.
특별하게 향기로 기억되고 싶어서요. 이 한 줄이 전한 진심은 수만 개의 댓글을 눈물로 물들였습니다. 임영웅은 향수 하나에도 영혼을 담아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향기로운 기억을 선물하며 또 한 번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피어난 향기는 단순한 향취를 넘어 아티스트의 진심과 사랑이 응축된 서정시가 되어 대중의 가슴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1. 영혼을 담은 한 방울, 향수 제작 과정에 담긴 임영웅의 철학. 1.1. 예술가의 혼이 깃든 섬세한 손길. 임영웅이 이번에 공개한 영상은 겉보기엔 단순한 DIY 향수 만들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메라에 담긴 장면 하나하나엔 남다른 집중력, 섬세한 손놀림, 그리고 무한한 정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작업 테이블 위에는 다양한 베이스 오일, 에센셜 오일, 정교한 계량 도구, 그리고 다채로운 모양의 향수병들이 마치 연구실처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그곳에서 마치 최고급 향수를 만드는 조향사처럼 혹은 정밀한 실험을 하는 과학자처럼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한 방울 한 방울을 신중하게 조절하며 향을 조합했고 미세한 농도 차이에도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손놀림은 거칠거나 서두르지 않았고 오히려 작은 병 속의 액체 하나하나에 자신의 혼을 불어넣는 듯한 진지함이 느껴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오일병과 계량컵을 오갔으며 때로는 완성된 향을 맡으며 미묘한 표정 변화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만드는 행위를 넘어 향을 통해 어떤 감정이나 스토리를 담아내려는 아티스트의 고뇌와 열정이 묻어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영상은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처럼 조용하고 진중한 분위기 속에서 임영웅의 창작 과정을 보여주었고 그의 몰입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과 함께 깊은 신뢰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가 향수를 만들며 보낸 시간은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라 팬들을 향한 그의 마음을 향기로 표현하는 또 하나의 예술 행위였던 것입니다. 1.2 향으로 표현된 팬들을 향한 깊은 이해와 존중. 영상 속 임영웅은 조용하지만 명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팬분들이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듯이 향도 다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누군가에겐 은은하고 따뜻한 향, 누군가에겐 청량하고 강렬한 향이 어울릴 테니까요. 이 말은 곧 그의 팬들을 대하는 철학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팬들을 단일한 집단으로 보지 않고 각자의 개성과 삶의 결을 지닌 개인으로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심하고 사려 깊은 마음은 단순한 대중가수가 아닌 진심으로 사람을 생각하는 진간 임영웅의 면모가 고스란히 드러난 대목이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생각은 팬덤 영웅 시대의 다채로운 스펙트럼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 배경을 가진 팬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임영웅이라는 영웅에게서 각기 다른 위로와 기쁨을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팬들의 이러한 다양성을 존중하며 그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만한 향기를 직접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향수라는 매개체는 기억과 감정을 가장 강력하게 불러일으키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직접 만든 향기를 통해 그의 사랑과 위로를 가장 개인적이고도 깊은 방식으로 간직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를 단순한 소비를 넘어선 정서적이고 감각적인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소통 방식이었습니다. 그의 팬 사랑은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진화하며 팬들에게는 상상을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2. 6월 16일 모두의 기념일이 되다 생일의 의미를 뒤바꾼 나눔의 미학. 2.1 주는 사람 임영웅의 오랜 철학. 오는 6월 16일은 임영웅의 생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생일 주인공들이 선물을 받는 날, 그는 늘 그래왔습니다. 자신의 생일에 선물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입니다. 그의 이러한 역발상은 데뷔 초부터 꾸준히 이어져온 임영웅의 나눔 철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과거에도 그는 생일이나 기념일에 팬들에게 특별한 음원을 선물하거나 기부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펼쳐왔습니다. 단순히 자신을 축하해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축하를 팬들에게 돌려주고 나아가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그의 마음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그 마음이 향기로 표현되었습니다. 직접 만든 50종 이상의 향수. 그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전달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과 노력을 들여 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한두 개도 아니고 무려 50개가 넘는 향수를 직접 만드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팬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선물하기 위해 기꺼이 그 수고로움을 감내했습니다. 그의 생일이 이제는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기쁨을 나누는 기념일로 의미가 확장된 것입니다. 그의 생일은 더 이상 임영웅 개인의 날이 아니라 임영웅과 팬들이 사랑을 주고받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2.2 50종 이상의 향수에 담긴 시간과 사랑. 아직 누구에게 어떤 향이 전달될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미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그냥 임영웅이 만든 거라면 어떤 향이든 소중해요. 이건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그의 시간과 사랑이 담긴 작품이에요. 아직 받지도 않았는데 벌써 눈물이 나요. 이 댓글들은 팬들이 느끼는 감동의 깊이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들에게 향수의 종류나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임영웅이 직접 팬들을 생각하며 만들었다는 진심과 정성만이 중요할 뿐입니다. 이는 임영웅과 영웅시대 팬덤 사이에 형성된 특별한 유대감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진정성을 믿고 그의 모든 행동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마치 가족이나 오랜 친구처럼 서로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관계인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팬사랑은 영웅시대 팬덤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고 그의 음악 활동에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향수 하나하나에는 팬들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싶은 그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이 향기는 단순한 선물을 넘어 팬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임영웅과의 소중한 추억을 언제나 떠올리게 하는 매개체가 될 것입니다. 3. 세상에 단 하나뿐인 향기, 어머니를 향한 지극한 사랑의 약속. 3.1 이건 엄마를 위한 향수입니다. 짧은 자막이 전한 거대한 감동. 영상 중간, 임영웅은 유독 오랜 시간 손질하며 한 병의 향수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다른 향수를 만들 때보다 훨씬 더 신중하고 섬세해 보였습니다. 그때 화면 하단엔 짧지만 강렬한 자막이 떴습니다. 이건 엄마를 위한 향수입니다. 그 순간 팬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임영웅이 얼마나 어머니를 사랑하는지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는 무명 시절부터 한결같이 어머니를 언급해왔고 무대 위 수상소감에서도 언제나 엄마란 단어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의 지극한 효심은 대중에게 익히 알려진 그의 가장 아름다운 미덕 중 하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그가 보여준 그 진심은 팬들 사이에선 또 한 번의 레전드 모먼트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 장면에서 함께 눈시울을 붉혔고 역시 임영웅이라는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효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어머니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과 존경심이 얼마나 진실하고 뿌리 깊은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향한 사랑을 숨기거나 꾸미지 않고 가장 자연스럽고 진솔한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효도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3.2 엄마는 항상 나에게 햇살 같은 사람이니까요. 향기에 담은 마음. 어머니를 위한 향수를 만들며 임영웅은 그 향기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꽃향이랑 아침 햇살 같은 느낌을 섞었어요. 엄마는 항상 나에게 햇살 같은 사람이니까요. 이 말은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그의 지극한 사랑과 존경심, 그리고 어머니가 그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문장이었습니다. 힘든 무명 시절을 함께 견디고 아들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묵묵히 지지해준 어머니는 임영웅에게 햇살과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고 따뜻한 온기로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준 어머니의 존재는 그에게 영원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그 향수는 아마도 세상에서 단 하나뿐일 것입니다. 어머니의 취향을 세심하게 고려하고 아들만이 느낄 수 있는 어머니의 햇살 같은 이미지를 향으로 구현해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향수를 선물받은 어머니는 그것을 통해 아들의 사랑을 향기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어머니에게 이 향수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아들의 지극한 사랑과 헌신이 담긴 마음이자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침마다 이 향수를 뿌릴 때마다 아들의 따뜻한 마음과 추억이 향기와 함께 어머니의 하루를 감쌀 것입니다. 이는 임영웅이 가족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그리고 그의 성공이 결국 가족의 사랑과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아름다운 일화입니다. 4. 비주얼의 변신과 다가올 음악의 메시지, 무결점 인간 임영웅의 확장된 영역. 4.1. 체리 브라운 헤어, 심장 저격, 무결점 인간의 또 다른 증명. 이번 영상에서 또 한 가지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면 바로 임영웅의 외모였습니다. 그는 새롭게 체리 브라운 톤의 머리색으로 등장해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언제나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이었던 그가 과감한 헤어 컬러 변신을 시도하자 팬들은 이 머리 진짜 대박. 잘생김에 물이 올랐어. 향수 만들고 멋있고 이래서 어떻게 사랑 안 해요. 노래, 성격, 비주얼, 손재주, 무결점 인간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비주얼 변화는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임영웅의 다채로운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훈훈한 비주얼과 뛰어난 손재주, 그리고 따뜻한 성품까지 겸비한 무결점 인간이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방면의 매력은 그가 왜 국민 가수로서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지 설명해 줍니다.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며 김영웅은 역시 다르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향수 제작 영상은 그의 이러한 다재다능함과 완벽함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며 그의 무결점 인간 스토리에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했습니다. 4.2. 두 번째 정규 앨범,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이자 팬들에게 전하는 고백. 이러한 화려한 향수 선물과 비주얼 변신에 더해 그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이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 중으로 발표 예정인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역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은 별표 별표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이자 팬들에게 전하는 고백 별표 별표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보 발매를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임영웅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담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진솔한 가사와 멜로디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져 왔습니다. 이번 앨범 또한 임영웅의 깊어진 감성과 더욱 넓어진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수로 팬들에게 향기로운 기억을 선물한 그가 과연 음악으로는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향수 제작 영상에서 보여준 그의 진심과 섬세함이 앨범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다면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팬들에게 가장 특별한 선물이자 위로가 될 것입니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대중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여 정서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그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5. 결론. 향기조차 노래가 되는 사나이 임영웅 존재 자체가 감동과 예술. 임영웅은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지 음원으로 히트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존재 자체로 위로이고 감동이고 예술입니다. 향기를 만들며 보여준 그의 손길, 어머니를 향한 따뜻한 배려, 그리고 팬들을 위한 세심한 정성은 그를 국민 가수라는 칭호를 넘어선 진정한 인간 영웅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의 모든 순간은 마치 한 편의 서정시 같았습니다. 향수병에 담긴 한 방울 한 방울에는 팬들을 향한 그의 무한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 어머니를 위한 향수에는 세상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지극한 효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삶과 행동으로 노래하며 대중에게 진정한 사랑과 따뜻함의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의 영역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우리 시대가 잃어버린 진심, 배려, 사랑의 가치를 끊임없이 일깨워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의 노래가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고 마음을 위로하듯이 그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손길에서 피어난 향기, 그의 미소에서 피어난 온정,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서 피어난 희망은 이 시대의 지친 영혼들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서정시의 주인공을 임영웅이라 부르며 그의 아름다운 여정을 영원히 응원할 것입니다.